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겨울철의 건강관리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코웨이 시애틀 지점에 이종근 지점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종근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들어서 처음 뵀는데요. 어, 우리 이 정수기 회사이기도 하시지만 또 최근에는 이 사우나 시대를 새로 <laughs> 열으셨는데요.
네.
건강관리까지도 아, 책임을 지시게 되겠습니다. 코웨이 아, 시애틀 지점 이종근 지점장님이 새해 인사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서북미 지역의 동포 여러분, 그리고 라디오 한국 애청자 여러분. 어, 저는 코웨이 시애틀 지점의 이종근 지점장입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 다사다난했던 말처럼 이곳 미국에서도 그리고 또 우리 고국인 대한민국에서도 우리를 슬프게 하는 사고들이 참 여러 가지 악재들과 같이 많이 있었는데요. 잘 견뎌주시고 이겨내 주셨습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지금까지 온 것은 아마 우리가 함께 서로서로 손을 잡고 응원해주며, 어, 같이 함께한 가족과 친구들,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주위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과 또 서로를 품어주고 격려하는 마음으로 이천십오 년 새해를 시작할 수 있었으면 하고요. 올해는 마음에 담아두신 소망들과 또 인내하며 기도하시는 것들이 모두 모두 성취되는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많이 웃으시고요.
네.
사랑하시고 건강하셔서 가정과 직장, 사업체 안에서 행복이 가득하신 이천십오 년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뭐 한 해 동안 열심히 살고 또 비즈니스도 번창하고요. 어, 돈도 또 많이 버시기 위해서는 우선 건강이 급선무 같아요.
네, 그러셔야죠.
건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 오늘 이제 겨울철 건강관리를 위한 이 사우나 또 소개해 주러 특별히 나오셨는데요.
맞습니다.
이 흔히 뭐 정수기 회사로 알려져 있는 세계 제일의 어, 정수기 회사 코웨이에서 어, 사우나 시대를 열었다. 이렇게 하면 말이 맞습니까? 표현이?
네, 맞습니다. 아주 정확한 표현이시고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요.
어, 다들 저희 코웨이를 아직도 이제 저희가 원래 시작한 회사 이름이 웅진이라는 회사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웅진 코웨이, 웅진 코웨이를 익숙하게 생각하시지만 저희가 사실은 이미 삼 년 전부터 코웨이 별도 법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고요.
네. 네.
특히나 이제 대표 상품이 아무래도 저희가 시작한 게 정수기 제품이라 정수기는 역시 대표 상품으로 기억하시는데, 어, 이제 저희가, 어, 제품군이 다양해지면서 이제 건강 관련 제품들 포함해서 이제 사우나기를 미국에 다시 출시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사우나기를 만드는 다른 회사들이 참 초긴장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laughs> 네, 이미 그 지난달이죠. 십이월에 이제 이 지역에도 출시가 됐는데 이 가정용 사우나 반응이 아주 뜨겁다 하는 그런 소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인지 그 얘기부터 좀 하실까요?
네, 그러죠. 저희가 우선, 어, 가정용 사우나기를 출시한 게 된 거는 미국 법인에서 지난 구월 달에 출시를 했었는데요.
네.
사실 구월 달에 저희가 본사가 있는 엘에이 쪽에서 출시를 하면서 일 차 물량이 바로 그냥 소진이 돼서 저희 시애틀에선 사실은, 어, 구월 달에 출시를 못했어요.
어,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바로 저희가 다시 재주문한 이 차 물량까지 바로 소진이 돼서 저희가 사실 기대하기로는 십일월, 그러니까 추위가 좀 시작하는 시점부터 사우나기를 시애틀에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어, 계속 미뤄지게 됐었죠.
네.
어, 그러다 저희가 십이월 달에 이제 지난번에 나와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우나기를 출시하게 됐는데요. 십이월에만 저희가 반신욕기를 세 대, 그리고 무릎욕기는 열여섯 대 판매가 있었습니다.
네.
물론 뭐 숫자로 본다면 큰 숫자는 아니지만, 어, 사실은 출시 초기부터 저희가 특별한 어떤 광고를 하지 않으면서도 이런 판매들이 이루어진 게 바로 아무래도 저희 제품을 또 이렇게 기다려 주셨던 분들, 그리고 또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 뜨겁게 반응을 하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시애틀 지점에서도 그래서 벌써 이 차 물량까지 소진이 된 상태고요. 지금 일월 달에 삼 차 물량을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직 출고를 못하고 있고요.
어, 네. 사우나 저도 참 좋아합니다만 이 사우나가 좀 뜨끈뜨끈하고 좋잖아요. <laughs> 네.
<laughs> 그렇죠.
근데 어, 역시 이제 그래서 그렇고 이 시애틀이 겨울은 좀 뭐 온도가 그렇게 급격히 떨어지는 것도 아닌데도 으시시하다고들 많이 그래요.
네.
표현으로 말하면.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분들한테는 바로 이 어, 사우나기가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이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어, 전신 뭐 사우나기가 아니고 반신욕 사우나, 네, 뭐 그런 게 있고 또 뭐 무릎 무릎욕 사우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우선 관심이 많이 가나요?
네.
네,
저희가 한국에서 출시한 사우나 제품 사실 모델 라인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째는 반신 사우나, 그리고 무릎까지 커버되는 무릎 사우나, 그리고 발만 하실 수 있는 족욕기 세 모델이 있는데, 현재 미주 법인에 저희가 출시한 제품은 족욕기를 제외한 반신 사우나기와 무릎 욕기가 있습니다.
네, 네,
한국에서 아마 좀 왕래를 좀 하시면서 소식을 좀 들으신 분들은 한국에 상당히 오래 전부터 반신욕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처럼 번진 내용들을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어쩌면 지금 시애틀 지역에서도 많은 분들이 지금 욕조에서 반신욕을 좀 하시면서 건강을 챙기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저희 코웨이 사우나기는 사실은 그런 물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건식으로 원적외선을 통한 사우나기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사용, 그 물을 받으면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편리하고 또 쉽게 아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네, 예,
왜냐하면 따뜻한 물을 받아놓고 하시면 아무래도 물의 온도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식어지니까 처음에 들어가실 때 온도만큼의 효과를 느끼시기 또 물론 어려우실 거고요.
네, 그렇군요.
또 물을 받고 또 버리는 일도 번거로운 일이 생기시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희 가정용 사우나에 대한 반응이 더 뜨겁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게 이제 사우나 쪽에 하면 물론 이제 뭐, 어, 물에 안 쓰는 그런 사우나 그 데도 있죠. 그리고 그런데 이제 물도 있고 막 그러는데 이거는 물을 안 쓰는 사우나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집안에서 어찌 보면 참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우나 같은데요. 어, 뭐 이미 좋다고 하는 분들 많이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고 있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어, 코웨이 가정, 가정용 사우나가 가정에서 손쉽게 건강을 챙기기 위한 아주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좋은 거예요? 원적외선만 그냥 쏴대면 좋은 겁니까? <laughs> 네.
네. 물론 원적외선이 좋다는 말씀은 제가 굳이 드리지 않아도 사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원적외선을 활용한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접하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간략하게 그냥 원적외선 내용을 드리기보다는 사실은 반신욕의 효과에 대해서 먼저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네.
반신욕이라는 건 사실 기본적인 개념은 그겁니다. 우리의 체온을 정상적으로 유지시켜주기 위한 방법으로 생각하시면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마 흔한 표현으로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두한족열이라는 표현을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고대 중국 의학서적이 뭐 엄청 두꺼운 뭐 몇천 페이지 이상 되는 거를 줄이고 줄이고 요약하고 요약하고 결국 남은 게 바로 두한족욕이라는 말을 하듯이, 네, 두한족열이죠.
네. 두한족욕. 종열.
그래서 머리는 차갑고 발은 따뜻하게 하는 게 우리의 신체의 건강에 아주 기본적인 체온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네. 음. 아, 네. 어, 옛날에 어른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마 뭐 이미 온돌 문화에 익숙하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기억하실 거예요. 예전에 우리 아랫목에서 이렇게 잘 때 보면 아랫목에다 머리를 두고 자는 사람은 없습니다.
네. 음.
아랫목에 발을 두고 주무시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어릴 때 거기다 이불 그 요 밑으로 발을 넣었다가 발을 좀 댄 적도 여러 번 있었어요.
네. <laughs> 네.
너무 뜨겁게 하다가 구들장을.
아, 예.
그게 바로 발을 따뜻하게 하고 머리를 어, 차갑게 하는 게 우리가 건강의 기본이죠.
음.
근데 현대인들이 보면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이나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우리가 쉽게 그런 말씀 하시고 어, 뚜껑 열려 막 이러면서 머리에서 열받는다 표현하시잖아요.
그렇군요. <laughs> 네.
그게 사실 농담이 아니라 정말 머리로 열이 가고 있는 거거든요.
와.
그러니까 머리로 열이 올라가는 게 사실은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아주 또 중요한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안 좋은 거죠. 아하.
그걸 우리가 반신욕이라는 걸 사용하면서 하반신, 그러니까 우리 단전 밑에 하반신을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상체는, 그러니까 손을 포함한 상반신은 온도를 차갑게 하시는 걸 통해서 우리가 온도를 정확하게 체온을 유지하시는 걸 통한 어떤 건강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네. 네. 어, 그렇군요.
자, 이제 발만 따뜻해도 이게 건강할 수 있고 반신욕만 해도 이렇게 건강할 수 있는 거군요. 이 뭐 효과, 원적외선 장점이나 효과는 어떠, 어때요?
네, 그래서 원적외선 저희가 시스템 자체가 물의 어떤 습도 내지는 온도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원적외선을 통한 온도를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원적외선 효과를 먼저 말씀드린다면, 원적외선은 일단 전파 자체가, 파장 자체가 체내에 흡수가 돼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이 인치까지 흡수가 되고 어떤 사람은 센치로 하면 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까지 체내로 흡수가 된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좋은 장점은 일단 신체 세포 안에까지 침투가 되면서 세포를 파동시키는 역할을 하죠.
네. 어,
그러니까 미세한 파동이 약 일 분에 약 이천 번 정도 파동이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다 보면 몸 안에 우리 세포들이 이제 활성화가 되는 효과가 생기겠죠.
아하.
그러니까 몸 안에 세포들이 활성화되면 기대하실 수 있는 건 우리의 기초대사 내지는 신진대사가 활성화되는 겁니다.
네.
그걸 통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기대하는 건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거죠.
네.
우리가 건강식품 관심이 있어서 아마 그 광고나 또는 식품들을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건강식품 광고 듣다 보면 혹시 저거 과장 광고 아니야?
혈액순환. 네.
무슨 만병통치약 아니야? 이런 광고를 들으실지 몰라요.
네.
그런데 사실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 건강제품이라면 사실은 만병통치가 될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질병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예. 혈액순환이 잘 되면 뭐 병이 또 생길 일도 없네요.
그렇죠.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건 결국에는 기초대사나 신진대사가 좋아지는 것과 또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자가 면역 세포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면역력이 증진이 되죠.
음, 예.
그래서 이미 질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도 자가 면역 효과를 통해서 또 개선되는 효과가 있거나 또는 질병을 앓지 않으신다 하더라도 면역력이 좋아지면서 예방하는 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런 원적외선을 활용한 반신욕기와 무릎욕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가정에서도 손쉽고 편하게 또 건강을 지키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예, 오늘 이제 코웨이 가정용 사우나기 이제 중에 이제 두 가지인데요. 반신욕기, 몸에 반만 이렇게 하는 거, 또 무릎만 하는 무릎욕기 두 가지 모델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두 제품 좀 특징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저희가 일단 두 제품이 있는데요. 하나는 반신욕, 그러니까 우리 아까 말씀드린 상반신을 밖에 내놓으시고 어, 제품 안에 앉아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반신욕 제품이 있고요. 또는 이제 일반 소파나 의자에 앉으시면서 무릎까지 커버하실 수 있는 무릎욕기 제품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시중에도 사실은 저희 같은 이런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가장 큰 장점이라면 일단 두 가지 제품 다 저희가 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캐나다산 그 적삼나무만 사용하고요.
맞아요. 네.
저도 사실은 제품을 이제 출시하면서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이 나무도 우리 그 한우 고기처럼 등급을 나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캐나다산 적삼나무도 사실은 수령, 나무 나이가 이백 년 이상 된 나무 중에서 또 품질과 또 습도를 머금는 어떤 그런 등급을 나눈 특 A급 나무들만 사용하고요.
<laughs> 나무도야, 네. 네. 오. 네.
또 하나는 같은 적삼나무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일반, 어, 잡목들과 섞어서 사용하는 합판이 아니라요.
네. 네.
원목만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 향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켜놓으시면 바로 가정에서 어이구 이거 뭔지 사우나에서 나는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
아하. 네, 네.
그런 그 향을 통한 향이 피톤치드 향이고요. 향을 통해서 가정에서도 사우나뿐만 아니라 산림욕까지 경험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특히 반신욕기는 저희가 사이즈가 조금 더 컴팩트해서요. 가정 어느 곳에서나 사실은 놓기 편하신 공간에 놓으실 수 있고요. 또 하나는 반신욕기는 아까도 말씀드린 물을 사용하지 않는 건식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냥 가정에서 편한 복장을 입으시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네.
또 특별히, 어, 저희 제품에 사용하는 원적외선 램프들이, 어, 미국에서 기술 제휴를 받은 이 이머슨사라는 램프를 사용하는데 이 회사 제품이 사실은 열 효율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아.
그리고 같은 원적외선 램프라도 훨씬 더 많은 원적외선을 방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전기세 걱정 덜 하시면서 또 훨씬 더 많은 원적외선의 효과를 느끼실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하나만 더 정리해드리면 무릎욕기가 있는데요.
네.
저희가 무릎욕기는 마찬가지로 원, 원목만을 사용하지만 구조가 좀 달라요. 일단 바퀴가 있어서 이동이 좀 편리하시고요.
네.
또 하나는 상판에 보시면 이렇게 지붕구조, 아치형 지붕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 손실이 훨씬 더 적습니다. 그래서 아마 특히 한국 분들 같이 좀 체형이 좀 작으신 분들은 사실은 무릎욕기만 사용하셔도 타올이나 이렇게 따뜻한 걸 위에 덮으신다면 복부까지 마치 반신욕을 하는 것 같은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만큼 좋고요.
네. 아, 그렇군요.
또 하나 무릎욕기는 그 사이즈 자체가 높이가 특히 보통 우리가, 어, 가정에서 사용하는 테이블이나 식탁 높이보다 작, 요, 아, 아주 약간 낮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사무용 책상이나 내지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테이블 밑에 넣어 놓으시고요.
예.
일하시면서도 내지는 학생들 같은 경우 공부하시면서도 의자 밑에, 의자 앞에 이렇게 무릎욕기를 사용하시면서 평상시에도 특별히 시간을 내지 않고도 무릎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군요. 뭐, 이건 뭐, 따로 시간을 낼 필요 없이, 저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 보면서, 이 무릎 욕기 놓고, 네, 전화도 받고, <laughs> 텔레비전도 보고, 그렇게 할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얼마든지, 어, 일상생활에 방해받지 않으시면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죠.
네. 아주 휴대하기도 편하게 돼 있네요.
네.
사진을 보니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무릎욕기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사실은 우리 한국 분들, 특히 스몰 비즈니스 하시는 대부분들이 어, 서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하루 종일.
그렇죠. 그렇죠.
뭐 대리학교에서 일하시고 세탁소, 뭐 미용실, 여러 가지 업종이 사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릎 욕기만 사용하셔도 여러분 무릎 관절을 보호하시면서 또 관리하시는데 아주 편안하실 거고요.
네.
특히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다면 발이 굉장히 피곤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피곤한 발을 관리하실 때 일부러 발 마사지 받으러 다니실 필요 없이 무릎 욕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의 피로를 풀으시고, 또 하나 무릎 욕기 안에는 그 어, 발 그 마사지를 하실 수 있는 또 장치들이 있으니까 그런 걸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훨씬 편하고 저렴하게 가정에서 발의 피로와 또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관리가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방송 들으시는 분들이, 어우, 야, 그거 좋겠다. 뭐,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편리하고 휴대하기 좋고, 또 보니까 무릎만 잘 관리해도 하루가 편안해집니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온 가족 피로와 스트레스, 원적외선 반신욕으로 푸세요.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이, 이제 역시 듣는 분들은 가격이 얼마일까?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아마 뭐 딴 얘기는 다 필요 없고 도대체 얼마냐라고 <laughs> 물어보실지 모르겠는데요.
그게 본론, 본론이에요. 본론. 네, 네.
어, 저희가 사실은 어, 굉장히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지만 어쩌면 여러분들한테 좀 부담이 되실지 모르겠는데, 우선 반신욕기, 반신욕기는 천구백구십오 불 그리고 plus tax입니다.
네. 예. 반신욕기. 천구백구십오 불 plus tax.
예, 어, 말장난 같지만 천구백구십구 불이 아닌 천구백구십오 불 plus tax고요.
네. 아. <laughs> 네.
물론 저희가 shipping은 다 무료로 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무릎욕기는 오백구십구 불 plus tax입니다. 어, 참고로 한국의 방송이 나가면 안 될 텐데, 어, 한국에서는 약 칠십만 원이 넘는 제품입니다.
오백구십구 불. 네. 네. 한국에서요?
예, 그게 미국에서는 오히려 더 가격을 싸게 드리는데요.
한국보다 싸다는 말씀이군요. 네.
그래서 물어보신 분도 계셨어요. 여기서 사서 한국으로 보내도 되냐고.
음.
예, 한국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고요.
어. 아, 그렇군요.
어, 또 하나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으실까봐 저희가 무릎욕기, 천, 아, 반신욕기 천구백구십구 불, 오, 아, 천구백구십오 불 plus tax 제품은 십이 개월까지 저희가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고요.
네. 네. 무이자 할부.
어, 그럼 한 달에, 어, 백육십칠 불 정도 됩니다.
어, 예.
어, 어쩌면 그 찜질방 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어, 한 주일에 한 번씩 가는 것만 아끼셔도 가정에 반신욕기 하나 장만해 놓으실 수 있고요.
네. 그러네요. 네.
어, 무릎욕기 오백구십구 불 plus tax는 저희가 삼 개월까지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니까 이백 불이 채 안 되는 돈으로 여러분께서, 어, 사우나기를 가정에 두실 수 있는 겁니다.
삼 개월. 무이자. 네.
자, 뭐, 어, 그거 한번 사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무릎욕기는 뭐, 오백구십구 불 플러스 tax인데, 예, 삼 개월 무이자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신욕기는 어, 천구백구십오 불 플러스 tax입니다. 그리고 십이 개월, 어, 무이자 할부로 드린다고 하니까요. 어, 한번 구입해 볼 만한, 그렇게 부담 없이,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전부 일시에 내려면 부담이 되시겠지만 할부로 무이자 할부, 할부니까요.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 모처럼 새해 나오셨는데 뭐 새해 프로모션이라도 좀 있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어, 사실 라디오 한국 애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선물을 준비하면서 항상 나왔는데요.
네. 네.
우선, 어, 이번에 출시한 반신욕기, 무릎욕기만 먼저 소개해드리면, 어, 제품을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께 저희가 원목으로 된 북 스탠드, 어, 독서대를 하나씩 선물로 드려요.
네.
그러니까 반신욕을 하시면서 또는 무릎욕 하시면서 그 제품 위에 올려놓으시고 여러분들 책도 보시고 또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성경책 읽으시면서 큐티도 하시고 또 신문이나 또는 뭐 태블릿 같은 거 보시면서 쓰실 수 좋, 좋은 북 스탠드 하나 선물로 드리고요.
어, 네. 네. 예.
또 반신욕 제품만 저희가 그 한방 샴푸 린스 세트, 지난 연말에 저희가 소개해드려가지고 아주 반응이 좋았는데요.
네.
반신욕 제품만 저희가 선착순으로 다섯 분 한정으로 그 아모레 한방 샴푸 린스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이 한방 샴푸 린스는 뭐, 뭐에 좋은 건데요?
아, 이거 물론 탈모 예방에 굉장히 좋죠.
탈모, 머리 빠지는데.
그리고 사실은 두피 관리에 아무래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에 열 받으시는 분들, 네, 한방 샴푸로 관리하시면 좋겠죠.
아, 아, 그,
참고로 저희가 이 제품을 파는 건 아니에요.
네.
사은품을 받으시고 또 사서 다른 분께 선물하신다고 별도로 구입하는 걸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요.
네, 네, 네.
이건 저희가 파는 제품은 아닙니다.
예, 그 완전히 이건 뭐 프로모션용으로 이 서, 고객 선물용으로 주, 준비하시는 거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저희가 이제 기존 고객분들과 또 신규 고객분들께 드린, 어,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네.
뭐냐면 기존 저희 이제 정수기나 청정기 등 기존 제품을 사용하시는 고객분들께서 저희 제품 중에 특히 반신욕이나 무릎욕기를 포함한 어떤 제품이든지 추가로 구매 또는 렌탈하시게 되면 저희가 코웨이 웹사이트에서 백사십구 불 플러스 tax 플러스 shipping으로 판매하는 차량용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
네. 예.
이, 어, 뭐 tax나 shipping 포함하면 거의 백칠십 불이 될 텐데요.
차에다 놓는 공기청정기.
맞습니다. 차량용 공기청정기 하, 제품 하나를 기존 고객분들이 추가하시면 저희가 선물로 드리고요.
오, 네. 괜찮네요.
네, 신규 고객분들도 제품에 제한이 있는데, 어, 하나 또는 두 개 이상의 제품을 구입 또는 렌탈하시면 마찬가지로 약 백칠십 불 정도 하는 차량용 청정기를 선물로 드리는 프로모션을 이달 이십팔 일 수요일까지 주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희가 적용해서 선물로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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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팔 일까지. 네, 이달 일월 이십팔 일까지 주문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자, 반신욕기, 무릎욕기 여러분들, 아, 관심이 많이 가실 것 같은데요. 직접 한번 문의하려면 어떻게 전화드리면 됩니까?
네, 저희 지점 페더럴웨이에 있는데요. 지점 전화번호 먼저 알려드린다면 이오삼 지역이고요.
네.
오일칠 팔구공팔 번으로 전화 주시고, 또 지점에 직접 방문하시면 반신욕기나 무릎욕기 바로 체험하실 수 있고요.
네. 그렇군요.
또 노스 쪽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에드먼드에 있는 부안식품몰에 홈센스라는 생활용품점이 있습니다.
네. 아,
그쪽에 저희 코웨이 그 전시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그쪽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반신욕기나 무릎욕기 체험하시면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꼭 방문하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귀한 거 사시는 거니까 한번 체험을 하고 사시는 게 좋겠네요.
네.
문의하실 분들은 이오삼 오일칠 팔구공팔, 오일칠 팔구공팔, 어, 코웨이 시애틀 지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오삼 오백십칠 팔천구백팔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 지점장님 모처럼 나오셨으니까 이렇게 쌀쌀해진 겨울철을 맞아서 뭐 추천 제품 있으면 하나 소개해 주세요.
네, 저희가 사실은 모든 제품을 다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네.
쓰시다 보면 이것도 저것도 다 쓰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저희가 겨울철에 고객분들 반응을 보면서 야, 이건 정말 빨리 쓰시면 좋겠다는 게 바로 공기청정기 제품 중에 가습 기능이 있는 가습 공기청정기입니다.
아, 네.
가습기는 아마 겨울철 특히 여러분들이 실내 난방을 하시면서 건조해지다 보면 많이들 초음파 가습기들은 사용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 초음파 가습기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세균의 문제 때문에 요즘엔 또 가습기는 필요한데 초음파 가습기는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네.
저희 가습 청정기 쓰시면 일단 공기가 맑아지고 깨끗해지는, 특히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을 걸러주는 효과뿐만 아니라 미세먼지까지 걸러지는 깨끗한 공기를 저희가 자연 대류 방식으로 우리가 맑고 깨끗한 습기를 머금은, 어, 가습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내의 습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쓰시면서 여러 가지 효과 보시는 분들이 일단 감기 매년 걸려서 고생하셨다는 분들 편해지셨다고 하시고요.
네.
또 아침에 일어나시면 코나 목이 아주 답답하고 건조해지셔서 일어나자마자 물을 찾으시는 분들도 그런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다 표현하시고, 또 저희 고객분 중에 어떤 분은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음. 네. 네.
자녀분이 코피가 좀 많이 났었대요.
아하.
비염이나 이런 알러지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아마 건조해지는 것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나 본데요.
네.
가습 청정기를 사용하시면서 아침에 코피가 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하세요.
음.
제가 의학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러나 그런 증상과 개선된 효과를 설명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혹시 여러분들도, 어, 실내 난방 시작하시면서 미세먼지나 내지는 건조한 이것 때문에 코가 불편하시고 하신다면 가습 청정기 꼭 장만하셔서 올겨울 건강하게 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가습 공기청정기.
아, 지점장이 추천하는 제품 역시 이오삼 오일칠 팔구공팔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가격은 얼마예요?
어, 가습청정기 구입하시는 건 팔백구십구 불 플러스 tax고요.
네, 이거는 뭐 할부는 얼마나?
또는 어, 저희가 십이 개월까지 물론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고요.
십이 개월이요. 네.
예, 필터를 계속적으로 유지 관리하셔야 되기 때문에 또 렌탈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렌탈 하신다면 down pay마다 저희가 월 렌탈료가 좀 달라지지만 보통 한 삼십 불 수준에서 어, 여러분들께서 렌탈 하시면 특별한 필터 구입 비용 걱정하지 않으시고 저희가 다 관리해드리는 걸 사용하시면 보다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월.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겨울철 여러분들의 건강관리 정보 아, 코웨이 시애틀 지점의 이종근 지점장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문의는 이오삼 오일칠 팔구공팔, 오일칠 팔구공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